로고스 일월 말씀 묵상 열 번째 시편 사십오 편 십육 절과 십칠 절. 임금님, 임금님의 아드님들은 조상의 뒤를 이을 것입니다. 임금님께서는 그들을 온 세상의 통치자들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. 내가 사람들로 하여금 임금님의 이름을 대대로 기억하게 하겠사오니 그들이 임금님을 길이길이 찬양할 것입니다. 아멘. 어제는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는 날이었습니다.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었을 것입니다. 왜일까요? 미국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힘 때문입니다. 아마도 지난 몇십 년 동안 세계를 쥐락펴락하는 나라가 미국이었을 것이고 앞으로도 상당한 기간 미국의 지위는 높아져 있을 것입니다. 옛날 사회는 지금과는 많이 달랐습니다. 지금은 사 년마다 대통령을 뽑습니다. 또 한 사람이 두 번밖에는 대통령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옛날은 자식들을 통해서 대대로 한 집안이 왕을 이어갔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왕이 다스리냐는 것은 지금보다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. 시편의 기자는 노래합니다. 이 왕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을 잘 통치할 것을 기대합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왕의 자식들도 앞으로 좋은 왕이 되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. 그러나 이 소망은 무작정 왕 앞에서 아첨하는 내용이 아닙니다. 지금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담아내며 통치한다면 하나님은 이 왕과 이 왕의 아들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계속 다스리게 할 것입니다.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가정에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냅시다. 잘 살아냅시다. 그리고 감사하고 행복합시다. 할렐루야.